6개월 투가 해가지고 갑자기 예.
아, 여러분, 제가 판을 깔아줄 테니까 알아서 둘이서 한번.
괜찮나요, 고려님?
네, 상관없습니다.
아니 형님 일하 가시죠 뭐.
예, 일하시죠, 형님.
아, 제가 일하.
오!
오, 야, 왔다. 야, 딴 거 다 파세요. 딴 거 다 팔아. 이잡아, 이잡아. 왼쪽, 왼쪽 다 팔아.
오졌다.
일단은 1번, 3번 돌리겠습니다. 예, 예.
돌리면서
2번도 돌릴게요, 그냥. 1번 묶게요.
교환회장 먹어주면서
그럼 일단 up 한번 샥 때리고 라칸이랑 잔나 넣으시고.
라칸이랑 잔나
예. 그 잔나 넣어야 돼, 잔나.
누구 빼고요?
그거 아무나 하나 내리고, 예.
예.
그거 내리고, 예. 자, 일단 구인수 칼리 매기시고,
예.
그 다음에 칼리한테 저거 쓰세요.
네.
돈? 1번, 1번, 미다스, 미다스.
와, 처형하고 골드를 떨굴 수 있다.
예, 맞지? 일단 2라운드는 제가 알아서 그냥 맘대로 막 똥 싸지키면 되잖아요.
그쵸, 형님 편하실 대로 하시죠, 예.
아 형님 똥이라뇨.
와, 골드까지.
야, 잘하고 있지?
형님 똥이 아니라 너무 좋아요.
예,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거.
와.
<laughs>
와, 이
야
자,
골드가.
형님 똘똘하네.
일단은 케넨 말파 집어. 엎드리세요. 다리우스.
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어, 시너지.
다리우스 이게 은근히 그냥 단일로 써도 세거든, 임마.
예.
잠깐만, 이거 그거 넣었어야 되는데, 슈프림 넣었어야 되는데 왜 케넨 넣으라고 얘기 안 했죠?
그렇게 형님. 어차피 이겼네요, 형님.
그냥 세나 넣겠습니다.
함께 이겨낼 수 있어.
그리고 잔나 대신에 저거 케넨. 아니다. 이거, 야, 이러면은 저거 세나 대신에 다리우스 넣자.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요래 가이지. 이자 딱 봐주시고.
네.
깔끔하지?
완전히 깔끔한데 이번 판 돈도 많이 뜯었고. 조개 하나 있는데 형님 이제 곡궁 먹으면서 약간 크라켄이 베스트인데 맞죠?
그렇죠. 만약에 못 무면은 벨트 같은 이런 방템 좀 먹겠습니다.
네.
또 템까지.
왔다, 곡궁까지 형님 먹었고요.
야, 물딱지다. 칼리스타 하나 집어주시고, 크라켄 박아주시고.
네. 네.
예, 할 거 없습니다. 이대로 가입시다.
네. 오, 다리우스 궁 데미지 꽤 나오는데요.
제가 다리우스가 이게 국밥이더라고요. 와, 찌가쁘고.
와, 찍으면 한 번 더 찍네요, 이거.
와.
잡으면.
네네네. 옛날 그 홍승채 느낌. 와, 아니, 다리우스 아직 살아있는데요.
와, 잘 버티는데요, 형님.
잠깐만, 1원 벌면서 저거 두 개 팔면서 이자까지? 야, 다리우스 적당히 해라. 야, 그 칼리 끄다.
칼리가 처형 시켜주면서. 아! 아.
아니, 다리우스 지식에 눈치 더럽게 없네, 진짜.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래도 네. 2스테이지 5연승 했고요, 이제.
자, DongGeul님 스웨인 사주시고요.
네.
다리우스 대신에 바이.
네.
라칸 대신에 잔나.
네.
네, 여기서 이제 레벨업까지 치고요.
네.
스웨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겜빗이 4라운드마다 이제 보상을 좀 선택할 수 있거든요.
네.
처음에는 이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수맨까지 그냥 나피리 주겠습니다. 자, 덱 구성 들어가 볼게요.
팀구성.
네, 그래서 3코스트 스웨인, 그래서 4코스트 볼베 자르반, 라이즈 카르마, 이신 요네.
와, 초고밸류인데요?
네, 이렇게 덱 구성을 할 겁니다.
와.
1 돌려주시고, 저희가 9인수 크라켄이라서 과다 치유 괜찮아 보이기는 하거든요. 일단 2번 돌려볼게요.
2번 돌려주면서. 오?
아, 이거 근데 무작위 골드 증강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그냥 과치를 먹을게요.
네.
네, 과치를 먹을게요. 왜냐면 갑자기 뭐 이상한 상징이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네. 일단 슬슬 연승은 끊겨버리네요, 이제.
네, 이제는 일단은 4라운드까지는 퐁당을 쳐도 상관이 없거든요.
네.
네, 벨트가 있기는 한데 이거 애쉬 먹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죠. 네, 못 먹으면 벨트. 그것도 안 되면 총검.
그러면은 BF 바이. 바이가
네, 좋아요. 네, 그냥 필드 유지해주시고 총검 박아주세요. 좋아요.
겜빗 전환 이후에 연패되고 있고요.
네, 이게 그리고 겜빗도 막 뭐 여러 도박 시너지랑 마찬가지로 라운드가 스테이지가 올라가면은 많이 쌓이거든요.
아, 스테이지 높을수록 더 쌓인다?
아, 무떠 할 겁니다, 이거.
묻어.
네, 무떠 할 겁니다. 이러면 칼리 붙여주세요.
붙여도 지나요?
모르겠는데
네.
네, 붙이고 그냥 신드라나 하나 더 올릴게요.
네.
열매 발라! 걔 나피리.
나피리.
아씨, 다 러지네. 끝판왕 먹죠?
그니까요. 끝판왕 먹어주면서 피해우별. 저쪽 이제 뒤에 잔나가 체력이 아예 없어져 있는데요.
네, 이 칼리스타가 좋아요.
대각선으로 멀리 있는 적한테
아, 좋습니다.
1골드도 뜯어냈고요.
네, 좋아요.
8레벨 리롤인가요? 9레벨 리롤.
고렘롤 칠 겁니다.
아, 초밥 먹고 와서?
그러니까 초밥 먹고 와서 이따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상 먹고 바로 롤 쳐야 되기 때문에 바쁘거든요.
네네.
열매도 다시 매겨야 되고.
8레벨까지.
아, 좋아요. 이제 8레벨에 도달을 했고, 신드라 빼고 4 전쟁기계.
네. 자전쟁.
네. 쇼진 잔나.
쇼진 잔나.
네. 그리고 여는 돌.
여는 돌.
여기까지.
여기까지.
동글님, 저 덱구성 체크돼 있는 대로 사는 건 안 어렵죠?
그럼요. 근데 여기서 체크 안 돼 있는 거 안 샀다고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네네.
네.
동글님 1, 2 돌. 3번 돌.
3번 돌리고.
영부 먹겠습니다. 이러면요,
와, 시너지가.
자이라를 거의 안 쓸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네.
인피, 나피리.
<laughs> 왜 이렇게 긴장하셨어요, 일촌님?
쪼들리는 상황이 연출되다 보니까 조금 쫄리네요.
네. 아, 이 뒤집개는 이제 어떻게 쓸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가로 뺄 생각입니다.
책략가요?
아, 근데 영부 꺼지는데?
오, 골드. 2골드나 뜯었고요.
거 자이라를 쓰고,
와, 35골드. 네.
아, 동글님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아, 네네. 저 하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자, 덱 구성 열어보시고, 이게 롤 치다가 저 뒤집개가 요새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냥 스웨인을 안 써버리고 일단은 다 체크를 해서 다 사주세요.
네. 네.
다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대로?
그래서 팔기물이 전부 다 팔아야 됩니다.
아, 전부 다.
와, 가능한다?
근데 뭐, 아이, 그럼요. 일촌님. 이제 처음이긴 하지만, 뭐 그림 맞추기 이거 뭐, 이건 할 수 있죠.
네. 근데 이게 PB 서버다 보니까 지연율도 있고요.
다 팔까요, 이거?
이번 네, 다 팔고 어차피 1코 남았다. 괜찮다.
에이, 일초님이. 롤체 이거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트베인?
아, 스웨인은 팔면 안 됩니다, donggeul님.
네네. 아이템은요?
트페를 먹을게요. 아이템 이거 그냥 일단은 롤 쳐주시고 트페한테 구인수 크라켄 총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템 20부터 하고 돌리죠. 아니다. 에, 아, 맘대로 해. 보상 먹어야 돼요. 일단.
그만둘 순 없어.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브라운 올리고 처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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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자.
뭐든?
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오케이. 자, 올리고 식물 앞으로, 식물 앞으로, 식물 앞으로. 그래.
뭐?
아, 맘대로 해. 구인수 크라켄 총검.
네.
구인수 크라켄 총검 트페.
네.
효진 자이라.
네.
네. 열매 먹이고 트페.
네.
3.
3.
네. 아, 조졌다.
미신업. <laughs> 살았어요.
모렐로 자이라.
만들어요?
만들어, 만들어.
네.
도장 리신 만들어.
네네.
자, 책략가 상징 만들어. 거결 만들어.
책략가. 거결. 뭘?
그렇지. 부추.
못 빼고 뭐?
식물 맨 위로 올려요. 네. 모렐로 자이라.
네.
책략가 브라움. 수맹 브라움. 수맹 브라움.
네.
거결 인피 리신.
거결 인피 누구?
거결 인피 리신 빨리 좀.
네.
거결 인피 리신. 거결 인피 리신.
<laughs> 네네네네.
도장 아무나 크가 브라움.
간식 누구?
네, 네, 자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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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라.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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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 오케이, 다 했다. 오케이, 다 했다. 됐나요?
네, 아, donggeul님.
네네.
제가 큰 소리 쳤던 건 다 잊으시고 이제 좀 여유롭게 가보시죠.
아니 뭐. 네네. 네, 딱 체력이 불꼴 가능할까요?
아, 네, 선생님.
네네. 괜찮게 잘했죠. 첫 판인 거 치고, 네.
이 첫 판인데 아주 똘똘하게 잘하셨어요.
네네, 감사드립니다.
네. 돌, 돌, 돌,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때? 멋지?
돌.
나왔고요.
네. 자란 빼고. 브라운 템 빼고. 자란 팔고 돌.
라이즈?
라이즈 팔고, 라이즈 팔고 붙이세요. 네, 책략가 책략가 리신. 됐어, 됐어, 됐어.
단품, 보너스.
아, 이거 왜 지금 까요?
<laughs> 예, 한번 네네.
<laughs> 아, 농담이고 지팡이 먹어주시고.
네네. 됐나요?
아, donggeul님.
네.
여유로워요.
여유롭나요? 지금까지 되게 급하신 것 같았는데.
아, 상당히 여유롭다. 아, 뭐가 급합니까, donggeul님?
아, 역시. PB 이제 오픈런 때리신, 붙일까요?
네, 붙여야죠.
붙였고요.
오우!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대로 가시죠. 자, 그리고 책략가 상징 활용해 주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네.
저 상징 효과가 생겼거든요.
아, 상징 효과가 생겼나요?
네, 방마저를 얻는다. 그래서 요네랑 브라움을 같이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열매가 뭐였죠?
자, 열매가 여기에 뭐 기본 공격 시 공속 3%고요. 여기 탱커에는
네. 자이라한테 들어가 있었나?
죽는 거 아니야?
에이.
보냈고요.
네, 좋아요. 동굴 이제부터 불꼴 들어갑니다. 자, 열매는 바꿔줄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 건가 보네요, 이 옵션들이.
효율성 굉장히 좋은 이상현상이에요.
아, 이거 요네한테 쓸까?
아, 비상. 잠깐, 여기 개세다.
와, 브라움 이성, 요네 이성, 볼리베어 이성.
근데 donggeul님.
네.
아니, 도장이 왜 볼베한테 들어가 있지?
아무나 주라면서요, 아까 선생님.
이겨야 되는데.
지는 거 아니야? 어? 와, 근데 트페가 밸류덱 이겨주나? 와, 9레벨 보냈다, 일촌님.
야, 됐다.
근데 갑자기 이제 남탓 빌드업 하셨었는데 방금 전에 죽는 줄 아셨나요, 혹시?
donggeul님.
네.
방송 재미.
아, 방송 재미로 위해서. 어?
예, 브라운 먹어주시고. 자, 그리고 까가베 효율을 볼까요? 이번 시즌 까가베 막 엄청 좋다 이건 또 아니거든요.
AP, AD 반반인데요?
저거 리신 책략 상징 빼고 까갑 넣을게요, 그냥.
네. 네. 와, 리신한테 까갑을.
네. 그리고 책략 상징은 요네 주시고.
네.
자, 이제는 10레벨을 갈 겁니다, donggeul님.
10레벨 가주면서.
식물이 앞에다 두면은 탱커고요. 그게 장미 엄마한테 장미 엄마 시너지를 보면 나와 있어요.
네. 장미 어머니.
네, 자이라 씨가 장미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너무 길어요. 요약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뭐 앞에 두면 탱커고 뒤에 두면 딜러예요.
아, 알겠습니다.
식물은. 네.
굉장히 강력한데요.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데프팅이 일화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지금. 네. 아, 데프탱님 잘해줬다.
네.
자, 우리 프로레슬러 브라움. 와, 이게 싸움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간신히 이겼어요.
다 같이요? 오, 쉣.
진짜 간신히. 자, 뺄게요.
네. 브라움한테 열매 먹여주시고. 자, 이러면은요, 다시 하죠.
네.
끝판왕 먹고, 끝판왕 먹고. 네. 자, 블루. 탱 까주시고. 자, 적투 먹고요.
네.
리신 탭 빼주세요. 적투 리신. 까감요네. 거결피발 리신. 블루 자이라. 그 다음에 열매 빼고, 브라움. 2번.
스킬 많아 소모령이 감사합니다.
효율성. 네. 자, 이제 레벨업 되나요? 다음 턴에 되겠죠?
다음 턴에 됩니다.
네.
다음 턴에 자르반 들어가면 되나요?
네, 자르반 들어가면 조합은 끝납니다.
게임 끝나버리나요 이제? 아무도 못 이기나요?
네. 아무도 못 이기는 덱이 완성해버렸기 때문에
4코 삼성 와도 이기나요?
4코 삼성은 좀 에바고.
네.
자, 그리고 지금 포로가 하트를 그렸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트페가 턴마다 이제 강화가
일단은 포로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저게 그 옛날에 약간 소라카 같은 전략가 딜 감소시켜주는 건데,
네. 네. 네.
네.
네.
마리수만큼 딜이 감소합니다.
마리수만큼.
네, 그리고 트페는 뭐냐면은 트페 해적선장 시너지 올려주실래요? 설명? 그 턴마다 막 뽑아요. 능력치든지 뭐 하챔복이라든지 이런 걸 뽑아와요.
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해진다.
근데 이 거대한 거 나왔는데 이게, 아, 이 거대 메크가 올라가서.
네, 거대 메크가 올라갔기 때문에
와. 말도 안 되게 센데요.
1, 2코가 없어요, 애초에. 자, 이렇게 하챔복도 떨어지고 요네사고 돌!
복제기까지.
요네 붙으면 게임 터진다.
요네까지.
됐다.
완성.
이러면은 리신이랑 요네템을 좀 갈아줄까요, 서로? 네. 그렇죠. 까감 리신 전부 다 요네. 좋아요.
와.
풀밸류입니다.
네.
아니 이거 고려에스클럽 약간 긴장하겠는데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는요, 데프행님이 1화에 그냥 연승 때릴지 누가 알았겠어.
와.
저도 때릴 수 있는데요.
아니 너 빌드업이 너무 탄탄하셔가지고
와, 개센데요, 그냥. 상대가 안 되는데, 와.
이거야.
그쵸. 이게 지금 제일 센 덱.
맞아요, 맞아요.
제일 센 풀밸류 덱.